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호호바 오일로 피지 분비가 많이 줄어들었다는 회원분의 글을 먼저 소개합니다. 보습크림에다 오일 보습 시작한 지 2달이 지났는데 피지 분비가 많이 줄고 좁쌀이나 요철이 좋아지고 안색도 좋아졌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코 주변 피지량은 줄어들지 않았다 합니다. 그동안 피지 연화제를 사용하면서 압출하고 아쿠아필도 받았다는데요. 과잉 피지로 고생한 경험이 있는 카페 회원들의 댓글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오일 보습 3개월 이상 하면서 좋아졌는데 여름되고 기온 올라가면 다시 올라온다 하면서 꾸준히 관리하면 좋아질 거라는 격려를 하셨고요. 그 밑에 댓글을 단 분은 블랙헤드는 장기전이라고 하면서 못 견디고 뺏는 보습하면 도로아미타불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분은 3개월 지나고 나서 블랙헤드나 트러블이 좋아졌고 피지 과잉된 것이 좋아졌고 홍조 속당금이나 전체적인 피부톤 변화도 좋아졌는데 지금도 여전히 피지 때문에 트러블이 올라온다고 하면서 피부는 진짜 장기전이고 평생 관리로 갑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나요? 오일은 피지 폭발의 원인인데 오일로 과잉 피지를 잠재운다는 게 무슨 개소리야 라고 하실 건데요. 근데 사실 오일이 과잉 피지를 잡아줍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피지 연화제나 아쿠아필, 세안제, 그리고 각질 제거는 피지를 제거합니다. 근데 피지는요, 피부를 지켜주고 노화를 방지해주는 고마운 물질입니다. 이러한 피지를 제거하면 몸에서는 비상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몸에서는 피부를 지키기 위해 피지를 생산해서 피부 위로 올려보내는데 이 과정에서 과잉 피지로 고생하시는 것입니다. 매일 꼼꼼히 세안하면 뽀드득 소리가 나는데요. 뽀드득 소리가 난다는 것은 피부를 보호하는 피지막이 거덜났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몸에서 피지를 많이 생산해 피부 위로 올려보내다 보면 매일 과잉 피지 상태가 됩니다. 화장품 회사는 피지를 제거하는 화장품을 팔아야 매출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자꾸 피지를 제거해야 좋다는 마케팅을 하는데요. 이것이 과잉 피지에 시달리는 원인이 됩니다. 여기에다가 과잉 피지의 원인 또 하나 있습니다. 10대, 20대는 노화가 시작되기 전입니다. 10대, 20대에는 피지가 많아서 주름이 안 지고 탄력이 유지되기 때문에 과잉 피지라고 하는 것은 아직 젊다는 뜻이 됩니다. 이제부터 어느 정도의 피지는 당연히 여겨야 하고요. 화장품 회사의 말처럼 제거해야 할 나쁜 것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피지가 공기와 반응하여 산화되고 시간이 오래되면 청결한 상태는 아닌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것을 모조리 제거하는 방식을 쓴다면 결국 과잉 피지 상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 피지 제거로 청결을 유지하는 장점보다 피부가 약해지고 단점이 훨씬 크다는 점 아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핵심 하나 더 알려드립니다. 피지 제거하면 오토로 제거되지 않고 손으로 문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자극과 마찰로 인해 모공도 커지고요. 요철도 같이 생깁니다.
이렇게 피부에 있어야 할 피지를 몽땅 제거하면 피부는 약해지고요. 또 주름이 빨리 생깁니다. 그래서 인공적인 피지인 오일을 발라주면 몸에서는 피지막 역할을 대신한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피지를 피부 위로 올려보내는 일을 소홀히 하면서 과잉 피지가 어느 정도 해소됩니다. 이것이 오늘 내용의 핵심이고요. 이 과정에서 민감해진 피부가 되돌아오고 덤으로 모공이 커지지 않고 요철이 생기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구체적인 솔루션입니다. 꼼꼼한 세안과 이중 세안으로 인한 피부 자극과 마찰을 줄여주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때 해면이 자극 없는 세안을 도와줍니다. 두 번째, 팩을 통해 피부 진정을 해줍니다. 마스크팩은 외부 환경과 차단된 상태에서 집중적으로 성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데요. 특히 마스크팩 중에서도 피지 흡착 능력이 좋은 일라이트 모델링 팩이 좋습니다. 일라이트 팩을 제거한 후 피부에 닿는 부분 사진입니다. 모공 속에 밀착해서 모공 자극이 그대로 나타나는데요. 일라이트 팩은 피지를 자극 없이 흡착하는 데 좋고요. 아울러 노폐물 제거하는 세안 기능도 좋습니다. 세 번째, 과잉 피지이면 반드시 모공도 큰데요. 이때 팩 형태로 된 각질 제거제를 하시면 과잉 피지도 잡아주면서 커진 모공도 줄여줍니다. 제가 권하는 온스식 피부관리를 따라 하시는 분의 남편분인데요. 각질 제거 팩을 통해 이렇게 모공이 축소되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